네, 오늘은 제가 많은 의사들이 효과가 좋다, 이걸 받으면은 예뻐진다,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만 광고를 하고 다른 이면에 대해서는 전혀 언급을 하지 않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저는 오늘 여러분들한테 가감없이 적나라하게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특수 설문지가 있는데요. 이거는 여러분들 시술하지 말라고 그렇게 겁주려고 만든 설문지가 아니라 이런 것도 한 번쯤은 생각을 해보고 시술을 결정해야 된다, 이런 중요한 내용입니다. 제 입장에서 시술을 받으면은 안 되는 뭐 진상이라든지 좀 이상한 사람 이런 거를 걸러내고자 하는 목적이 아니라 본인이 스트레스를 받을 상황을 방지하기 위해서 어, 이런 것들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자, 처음에 어, 의료 병력은 당연히 병원에서 체크를 해야 되겠죠. 바이러스성 질환, B형 간염, C형 간염, 에이치아이브이 이런 것들이 있는 분들은 꼭 여기 적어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임신, 수유, 생리 이런 것들을 어, 조사를 하게 됩니다. 특히 주사 시술은 생리 중에 받으시면은 피가 너무 잘 납니다. 출혈성 경향이 있고 멍이 더 잘 들게 되거든요. 다섯 번째 중요한 거, 심리적인 상태 혹은 신경정신과적인 질환이나 혹시 그런 상태가 있는지를 꼭 적어주셔야 됩니다. 최근 스트레스나 불안으로 인해 일상생활에 영향을 받은 경험이 있나요? 그 다음에 신경정신과적인 진단을 받으신 적이 있으신가요? 이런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미용 병력 이전에 어떤 시술을 받으셨는지 그렇게 정확하게 말씀을 해주셔야 되는데, 자기가 뭘 받았는지, 무슨 필러를 맞았는지 그런 거를 정확하게 하나의 데이터를 갖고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필러를 언제 어떻게 맞았는지 이런 거를 알고 계시는 것이 중요합니다.